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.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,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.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삶. 영원한 사귐에 날 초대하시네. 주님을 누리며 사는 것, 날 지으신 대로 날 부르신 대로 주님과 함께 걷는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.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안에 늘 거하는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아는 삶. 이것이 영원한 삶, 이것이 영원한 삶, 내가 주 안에 주는 내 늘 거하는 삶.
난 이 마더와즈를 통해 가지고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.
네.
처음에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할 때 뭐 때문에 남자들은 흙을 짓고 여자들은 갈필로 이렇게 여성들을 지었다 하길래 하나님이 우리 여성들을 옛날 2000년 전에 쓰려고 이미 우리를 부르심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여성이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 깨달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얼마나 중요한 걸 알았습니다. 그런데 이거 하기 전에는 나는 복음을 전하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이걸 하면 그저 복음만 들고 가면 안 되는 걸 깨달았습니다. 뭐 때문에 우선 남편과 관계가 좋아져야만이 남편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고 자녀들에게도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구나, 이거 한 가지 또 깨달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내가 복음을 이렇게 전할 때 우선 남편과 가정 관계가 이렇게 잘 이루어진 면에서 복음이 잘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이렇게 알게 되었고, 그 다음에는 정말 지혜로운 여성으로 정말 다른 사람들이 여성들에게 정말 본보기 보이는 그런 삶으로 살기로 내 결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김미자 권사 인사드립니다. 이번 마더와이즈 지혜4기와 회복 1기 수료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특히 저녁반 여러분, 피곤한 가운데 열정과 순종으로 주시는 은혜 잘 나누며 끝까지 완주하심을 축하드립니다. 마더와이즈가 영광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말씀 생활을 잘 적용해서 가정이 회복되어지고 또 행복한 교회 생활이 이어지기를 정말로 기도할게요. 여러분 사랑하고 존경합니다. 그리고 축복합니다.
이것이 영원한 삶, 내가 주 안에 주님 내 안에 늘 거하는 영원한 삶. 이것이.